화가 난다는 것은 정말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기대에 어긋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사람마다 화를 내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폭발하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속으로만 끓어오르며 또 어떤 사람은 논리적으로 따지면서 화를 표현하기도 해요. 이런 차이가 단순히 개인의 성향 때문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패턴이 있는 걸까요? 오늘은 혈액형별로 나타나는 화내는 방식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혈액형이 어떤 상황에서 화를 내는지, 그 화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화가 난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알아보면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A형 조용히 끓어오르는 화산. A형의 화내는 방식을 이해하려면 먼저 A형의 기본 성향을 알아야 합니다. A형은 기본적으로 조화를 중시하고 갈등을 피하려는 성향이 강해요. 그래서 화가 나더라도 즉석에서 표현하기보다는 속으로 삭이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A형이 화를 내는 상황은 주로 자신의 원칙이나 기준이 무시당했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는다거나 정해진 규칙을 어긴다거나 자신이 신경 써서 준비한 일이 무너져 버릴 때 깊은 분노를 느끼죠. 하지만 이런 화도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 A형의 화는 마치 조용히 끓어오르는 화산 같습니다. 처음에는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참으려고 해요. 하지만 그 참았던 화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폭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폭발도 다른 혈액형처럼 격렬하지는 않아요. 대신 차갑고 날카로운 말로 상대방의 급소를 정확히 찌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A형이 정말 화가 났을 때 보이는 특징 중 하나는 말을 아예 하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상냥하게 대화하던 사람이 갑자기 냉랭해지고 필요한 말만 짧게 하죠. 네, 아니요, 그렇습니다. 처럼 최소한의 대답만 하면서 감정을 완전히 차단해버려요. 또 다른 특징은 혼자서 계속 그 상황을 되짚어 본다는 것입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상대방이 왜 그랬을까 하면서 머릿속으로 계속 분석하고 정리하려고 해요. 이 과정에서 화가 더 커지기도 하고 때로는 스스로를 더 자책하게 되기도 합니다. A형의 화가 무서운 이유는 지속성 때문입니다. 다른 혈액형들이 화를 내고 나면 어느 정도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 A형은 한번 깊이 상처받으면 그 감정을 오래 간직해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계속 그 일을 기억하고 있죠. A형이 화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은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급하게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A형이 스스로 정리할 시간을 주세요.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구체적인 개선책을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A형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을 더 신뢰하거든요. B형 솔직하고 직설적인 폭발. B형의 화내는 방식은 정말 솔직하고 직설적입니다. B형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 가장 자연스럽고 거침없는 혈액형이에요. 화가 나면 그 순간 바로 표현하고 왜 화가 났는지도 명확하게 말합니다. B형이 화를 내는 주된 이유는 자신의 자유나 개성이 억압당했을 때입니다. 누군가 자신에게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강요하거나 자신의 방식을 무시하고 다른 방법을 강요할 때 즉각적으로 반발하죠. 또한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일이나 불공정한 대우를 받을 때도 참지 않고 바로 화를 냅니다. B형의 화는 마치 갑작스러운 소나기 같아요. 순간적으로 강렬하게 쏟아지지만 금방 그칠 수도 있어요. 야, 그게 뭐야. 너무하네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다른 혈액형들처럼 돌려서 말하거나 숨기려고 하지 않아요. B형이 화났을 때의 특징은 그 순간의 감정에 매우 솔직하다는 것입니다. 화가 나면 화난 얼굴을 그대로 드러내고 목소리도 커지고 몸짓도 커져요. 하지만 이것이 상대방을 해치려는 악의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흥미로운 점은 B형의 화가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자신보다 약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이라면 직접적으로 화를 내지 않고 그냥 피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아, 씨, 짜증나 하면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하죠. 반대로 동등하거나 가까운 사람에게는 정말 솔직하게 화를 표현합니다. B형의 또 다른 특징은 화를 낸 후에도 감정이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것입니다. 한바탕 화를 내고 나면 아, 속 시원하다 하면서 마음이 풀려요. 그래서 어제 크게 싸웠던 사람과도 오늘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대할 수 있어요. 이런 모습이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변덕스럽게 보이기도 합니다. B형이 화났을 때는 일단 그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말이 맞아. 그럴만하네 이런 식으로 공감을 표현하면 B형의 화가 금방 풀려요. 그리고 B형의 개성이나 선택을 존중한다는 것을 보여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O형 강렬하고 지속적인 분노. O형의 화내는 방식은 정말 강렬하고 임팩트가 있습니다. O형이 화를 낼 때는 주변 사람들 모두가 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해요. 하지만 O형의 화는 단순히 감정적인 폭발이 아니라 나름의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O형이 화를 내는 상황은 보통 자신의 권위나 리더십이 도전받았을 때 또는 자신이 세운 계획이나 목표가 방해받을 때입니다. O형은 기본적으로 주도적이고 리더십이 강한 성향이 있어서 자신의 결정이나 판단이 무시당하면 깊은 모독감을 느끼죠. 또한 팀이나 그룹의 화합을 깨뜨리는 사람에게도 강한 분노를 표현합니다.
O형의 화는 마치 태풍 같습니다. 한번 시작되면 강력하고 지속적이에요. 목소리가 커지고 제스처가 격해지고 때로는 책상을 치거나 문을 세게 닫는 등의 행동으로도 나타나죠. 이게 말이 되냐? 도대체 뭘 생각하고 그런 거야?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압도하는 방식으로 화를 표현합니다. O형이 화났을 때의 특징 중 하나는 상대방에게 확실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감정을 발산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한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해요. 그래서 O형의 화에는 교육적인 목적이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공개적으로 화를 낸다는 것입니다. A형처럼 혼자서 끙끙 앓지도 않고 에이비형처럼 논리적으로 따지지도 않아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분노를 표현하죠. 이런 모습이 때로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O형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해요. O형의 화가 무서운 이유는 지속성과 기억력 때문입니다. O형은 한번 화가 나면 그 상황과 상대방을 오래 기억해요. 그리고 비슷한 일이 또 일어나면 이전의 일까지 함께 거론하면서 더 큰 화를 내죠. 저번에도 그랬잖아. 또 같은 실수야. 이런 식으로 축적된 분노를 한꺼번에 쏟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O형의 화에는 따뜻한 면도 있어요. 진심으로 상대방이나 팀을 생각해서 화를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내가 잘 되길 바라서 하는 말이야. 우리 모두를 위해서 이렇게 해야 해. 이런 마음이 바탕에 깔려 있어요. O형이 화났을 때는 일단 그 화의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O형의 화에는 반드시 구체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앞으로의 개선 계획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면 O형의 마음을 돌릴 수 있어요. 에이비형 차갑고 논리적인 분석. 에이비형의 화내는 방식은 다른 혈액형들과 확연히 다릅니다. 에이비형은 감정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차갑고 논리적으로 상황을 분석하면서 화를 표현해요. 어떤 면에서는 가장 무서운 화내는 방식일 수도 있어요. 에이비형이 화를 내는 상황은 주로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 때문입니다. 말이 안 되는 규칙이나 비합리적인 결정, 감정적으로만 처리되는 문제들을 만났을 때 깊은 불쾌감을 느끼죠. 또한 자신의 전문성이나 능력이 무시당했을 때 또는 체계적으로 준비한 것들이 엉망이 되었을 때도 화를 냅니다. 에이비형의 화는 마치 차가운 칼날 같아요. 감정적으로 격해지기보다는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상대방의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합니다. 이 부분에서 논리적 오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 그건 생각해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궁지에 몰아넣어요. 에이비형이 화났을 때의 가장 큰 특징은 감정과 논리를 분리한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화가 나더라도 그것을 논리적인 문제로 치환해서 접근해요. 개인적인 감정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라는 식으로 시작하면서 상대방의 잘못을 체계적으로 분석하죠. 또 다른 특징은 완전히 선을 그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에이비형이 정말 화가 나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아예 정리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감정적으로 싸우거나 계속 갈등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과는 더 이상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겠다고 판단하고 거리를 두죠. 에이비형의 화가 무서운 이유는 그 정확성 때문입니다. 에이비형은 화를 낼 때도 상대방의 약점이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해서 거기를 집중적으로 공격해요. 감정적으로 아무 말이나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반박하기 어려운 논리적 근거를 들어서 따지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어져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잘못되었을 때 에이비형은 A씨가 삼월 십오일에 제출한 보고서의 칠 페이지를 보면 이미 이런 문제점이 예상된다고 나와 있었는데 그때 왜 조치를 취하지 않으셨나요? 라는 식으로 구체적인 사실과 날짜까지 들어가며 따져요. 하지만 에이비형의 화에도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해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에이비형이 화를 내는 것은 단순히 감정을 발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인 경우가 많아요. 에이비형이 화났을 때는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논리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인 사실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앞으로의 개선 방안을 체계적으로 제시하면 에이비형의 마음을 돌릴 수 있어요. 각 혈액형의 화내는 방식을 이해했다면 이제 어떻게 화를 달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혈액형별로 효과적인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혈액형을 고려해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해요. A형의 화를 달래려면 먼저 충분한 시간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A형은 즉석에서 감정을 정리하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급하게 해결하려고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하루나 이틀 정도 시간을 두고 나서 조용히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A형에게는 진심 어린 사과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했어 라는 진정성 있는 사과와 함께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인정하는 것이 좋아요. A형은 상대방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는 것을 느껴야 마음을 열어요. B형의 화를 달래는 것은 상대적으로 쉬운 편입니다. B형은 자신의 감정이 인정받고 공감받는다고 느끼면 금방 화가 풀려요. 내 말이 맞아. 그럴만하네. 나도 그런 상황이었다면 화났을 거야. 이런 식으로 B형의 감정을 인정해주세요. 또한 B형에게는 자유로운 선택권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 내 방식대로 하면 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면 B형의 마음을 빠르게 돌릴 수 있어요. B형은 강요받는 것을 가장 싫어하거든요. O형의 화를 달래려면 먼저 O형의 리더십이나 판단력을 인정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역시 내가 맞았어. 내 말을 들을 걸 그랬어. 이런 식으로 O형의 능력을 인정하면 화가 많이 풀려요. O형은 자신의 권위나 능력이 존중받는다고 느낄 때 마음을 열어요. 그리고 O형에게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로만 사과하는 것보다 앞으로는 이렇게 하겠다, 이런 방법으로 개선하겠다라는 구체적인 약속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에이비형의 화를 달래는 것은 가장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에이비형에게는 감정적인 접근보다는 논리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자신의 잘못을 구체적으로 분석해서 제시하고 왜 그런 실수가 일어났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에이비형에게는 개선된 시스템이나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이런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보는 건 어때? 라는 식으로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하면 에이비형의 관심을 끌 수 있어요. 화라는 감정 자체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신호이기도 해요. 화가 난다는 것은 우리의 가치관이나 기준이 침해당했다는 의미이고, 이를 통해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O형의 경우 자신의 화를 건설적으로 활용하려면 먼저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가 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화의 원인을 차근차근 분석해 보세요. 그리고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미리 예방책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B형은 자신의 솔직한 감정 표현을 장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화를 낼 때도 상대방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건설적인 대안을 함께 제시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이건 정말 화나는 일이야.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어떨까? 라는 식으로 접근해 보세요. O형은 자신의 강한 리더십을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도 그 감정을 팀이나 조직을 개선하는 동력으로 활용해 보세요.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더 큰 목표를 위한 건설적인 비판으로 전환하는 것이 좋아요. 에이비형은 자신의 분석적 사고를 활용해서 문제를 체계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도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에이비형의 논리적 접근은 많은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혈액형별 화내는 방식을 살펴보니 정말 다양하고 흥미로운 패턴들이 있었습니다. O형의 조용한 분노, B형의 솔직한 표현, O형의 강렬한 리더십, 에이비형의 차가운 분석 마이너스 각각의 방식은 모두 그 나름의 이유와 의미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런 차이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과 다른 방식으로 화를 내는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저 사람은 저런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는구나라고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화라는 감정을 무조건 억누르거나 피하려고 하지 마세요. 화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감정이에요. 다만 그 화를 건설적이고 생산적인 방향으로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혈액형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개인의 경험, 환경, 교육 등 다양한 요소들이 함께 작용해서 우리의 성격과 행동을 만들어가요. 혈액형별 특징은 하나의 참고 자료일 뿐 사람을 이해하는 하나의 도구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모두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화가 나는 순간에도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갖는다면 갈등보다는 성장의 기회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